잘못된 수면 자세 하나로 뇌졸중 위험이 열 배나 높아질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매일 밤 우리가 무심코 취하는 그 자세가 심장과 뇌를 조용히 압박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걸 안다면 단 십 초 만에 당신의 잠자리가 생명을 지키는 시간이 될 겁니다. 매년 한국에서는 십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뇌졸중을 겪습니다. 믿기 어렵겠지만 매일 밤 단순히 잘못된 수면 자세만으로도 심장에 은밀히 압력을 주어 뇌졸중 위험을 열 배까지 높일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냥 편하게 누우면 된다고 생각하지만 노인 건강을 삼십 년 이상 연구하고 수천 명의 환자를 직접 지켜본 결과 이 생각은 매우 위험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에는 근육과 혈관이 약해지고 뼈와 디스크도 덜 유연해지기 때문에 잘못된 수면 자세는 단순히 불편함을 주는 것을 넘어 조용한 살인자가 되어 심장마비, 뇌졸중, 척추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의 수면 시간은 하루 여섯 시간 이상, 즉 인생의 삼분의 일을 차지합니다. 여러분은 이 시간이 생명을 구하는 약이 될 수도 있고 주의하지 않으면 건강을 빼앗는 도둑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어떤 분들은 얼마나 더 살겠냐, 그냥 편하게 자면 되지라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뇌졸중으로 장애를 입게 된다면 여러분의 가족과 자녀들이 얼마나 고통받을지 생각해 보셨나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는 반드시 피해야 할 가장 위험한 수면 자세들과 심장을 지켜주는 황금 수면 자세를 여러분께 공유하고 싶습니다. 이것을 알게 되면 혈압을 낮추고 허리 통증을 줄이며 약이나 수술 없이도 병원비를 크게 절약할 수 있습니다. 본격적인 내용에 들어가기 전에 유익한 건강 지식을 놓치지 않으려면 채널 구독을 잊지 마세요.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사실 많은 사람들이 여덟 시간 충분히 잤는데도 아침마다 피곤하다고 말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몸은 쉬고 있어도 심장과 뇌는 밤새도록 힘겹게 싸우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수면 자세는 단순한 편안함의 문제가 아니라 건강과 생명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줍니다. 잘못된 자세는 심장마비, 뇌졸중, 디스크 탈출, 심지어 조기 사망까지 초래할 수 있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대부분의 노년층이 수십 년간 습관처럼 이어온 위험한 자세로 자고 있다는 사실조차 모른다는 점입니다. 여러분은 주로 어떤 자세로 주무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부터 제가 순서대로 반드시 피해야 할 가장 위험한 다섯 가지 수면 자세를 공개하겠습니다. 덜 위험한 것부터 가장 심각한 것까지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인내심을 가지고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단 몇 분만 시간을 내어 알아보면 여러분은 더 건강하고 독립적이며 오래 사는 삶을 얻을 수 있습니다. 믿으세요. 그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습니다. 여러분은 얼굴을 침대에 파묻고 엎드려 주무시나요? 많은 사람들이 이런 자세가 편안하다고 생각하지만 육십 세가 넘으면 이 자세는 매우 큰 위험을 숨기고 있습니다. 엎드려 자면 머리를 반드시 옆으로 돌려야 하므로 경추가 몇 시간 동안 비틀린 상태로 유지됩니다. 나이가 들면 뼈와 디스크가 약해져 아침에 목이 뻣뻣해지거나 심한 통증을 겪기 쉽습니다. 엎드려 자면 가슴이 눌려 폐가 충분히 팽창하지 못합니다. 육십 세 이후에는 폐 기능이 약 삼십 퍼센트 감소하는데 이때 엎드려 자면 뇌와 심장으로 가는 산소 공급이 줄어들어 두 기관이 잠자는 내내 계속 압박을 받게 됩니다. 육십 대 후반의 한 남성 환자는 수년간 엎드려 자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아침 그는 갑자기 숨이 막혀 깨어났습니다. 검사 결과 수면 중 산소 포화도가 매우 낮아 뇌가 충분한 산소를 공급받지 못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의사의 권유로 자세를 바꾸자 단 이 주 만에 숨 막혀서 깨는 증상이 완전히 사라졌고 한 달 후에는 십 년 만에 처음으로 깊이 잠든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엎드려 자기 자세는 목의 통증뿐만 아니라 심장 폐뇌에도 동시에 해를 끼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것이 가장 정석이고 건강에 좋은 수면 자세라고 믿습니다. 젊을 때는 어느 정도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육십 세 이후에는 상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똑바로 누우면 혀와 목 뒤의 연조직이 중력의 영향을 받아 뒤로 떨어집니다. 나이가 들면 목 근육이 약해져 기도가 좁아지거나 심하면 막히기도 합니다. 이로 인해 수면 무호흡증이 생깁니다. 수면 중 호흡이 십 초 이상 멈추는 수면 무호흡증이 밤새 반복되면 뇌는 산소 부족 상태에 빠지고 심장은 이를 보상하기 위해 평소보다 더 빠르고 강하게 뛰어야 합니다. 그 결과 혈압이 급격히 오르고 심장은 큰 부담을 받아 쉽게 약해집니다. 칠십 대 초반의 한 여성 환자는 평생 똑바로 누워 자는 것이 건강하다고 믿었지만 최근 들어 낮에 졸음이 심하고 기억력이 감퇴했습니다. 검사 결과 단 한 시간 수면 중 호흡이 사십 번 넘게 멈춘 것입니다. 의사의 권유로 옆으로 자는 연습을 시작하자 단 삼 주 만에 낮졸음이 완전히 사라지고 머리도 맑아졌습니다. 수면 무호흡은 심장병과 뇌졸중 위험을 세 배로 높입니다. 왼쪽으로 누우면 소화가 잘 된다고 알려져 있지만 육십 세 이후에는 오히려 심장에 큰 부담을 줍니다. 심장은 원래 흉곽의 왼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왼쪽으로 누우면 체중이 심장을 눌러 갈비뼈에 압박을 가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심장이 약해지고 혈관이 딱딱해지므로 몇 시간 동안 압박을 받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위 역시 왼쪽에 위치하기 때문에 왼쪽으로 누우면 위산과 음식물이 쉽게 식도로 역류합니다. 나이가 들면 식도 괄약근 기능이 약해져 가슴이 타는 듯한 통증, 목에 화끈거림, 심지어 새벽에 기침을 하며 잠에서 깨는 역류 증상이 생깁니다. 육십 대 후반의 한 남성 환자는 몇 달 동안 아침마다 가슴이 타는 듯하고 마른 기침으로 고생했습니다. 내시경 검사 결과 역류성 식도염과 부정맥이 함께 발견되었습니다. 의사가 수면 자세를 바꾸라고 조언한 뒤 단 몇 주 만에 증상이 사라졌습니다. 왼쪽으로 눕는 자세는 심장과 위를 동시에 죄어오는 것과 같으므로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높은 베개를 베면 목이 시원하다고 느낄 수 있지만 육십 세 이후에는 이 습관이 뇌와 목 부위를 직접적으로 위협하는 치명적인 원인이 됩니다. 베개를 너무 높게 베면 목이 부자연스럽게 꺾입니다. 이로 인해 목의 디스크가 눌리게 됩니다. 작은 압력에도 통증을 유발하거나 신경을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더 큰 위험은 뇌로 가는 혈류에 있습니다. 목 뒤에는 뇌로 혈액과 산소를 보내는 중요한 혈관들이 있습니다. 베개를 너무 높게 베면 이 혈관들이 눌려 뇌로 가는 혈류가 급격히 줄어듭니다. 과학적으로도 이 상태가 뇌졸중 위험을 세 배나 높일 수 있음이 증명되었습니다. 칠십 대 중반의 한 여성 환자는 베개를 두 개나 겹쳐 베고 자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몇 달 전부터 아침마다 머리가 멍하고 어지럼증을 자주 느꼈습니다. 병원 검사 결과 뇌로 가는 혈류가 정상보다 사십 퍼센트나 감소했고 목의 혈관들도 심하게 눌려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베개를 낮춘 뒤 단 이 주 만에 두통이 현저히 줄었고 한 달 후에는 아침마다 맑고 개운한 정신으로 깨어날 수 있었습니다. 언뜻 들으면 가장 자연스럽고 편안한 자세 같지만 육십 세 이후에는 이것이 건강에 가장 위험한 자세가 됩니다. 다리를 곧게 뻗으면 척추가 과도하게 휘어집니다. 나이가 들면 근육은 약해지고 디스크는 딱딱해지며 뼈가 신경을 눌러버립니다. 그 결과 아침마다 허리가 아프고 다리가 저리며 심하면 디스크 탈출로 수술까지 해야 할 수 있습니다. 다리를 쭉 뻗고 자는 것은 혈액순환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다리 뒤쪽의 혈관이 당겨져 혈액이 심장으로 돌아가기가 어려워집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 혈액이 다리에 쉽게 고여 혈전이 생기기 쉬워집니다. 이 혈전이 심장이나 뇌로 이동하면 돌연 심근경색이나 뇌졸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칠십 대 중반의 한 남성 환자는 평생 다리를 쭉 뻗고 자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몇 년 전부터 아침마다 허리가 아프고 다리가 저려 걷기조차 힘들었습니다. 검사 결과 허리 디스크가 심하게 눌려 있었고 혈관 검사에서는 작은 혈전들이 발견되었습니다. 의사는 무릎을 약간 굽히고 두 다리 사이에 작은 베개를 두고 자라고 권유했고 한 달 만에 허리 통증이 뚜렷하게 줄고 다리 저림이 거의 사라졌습니다. 가장 좋은 자세는 오른쪽으로 살짝 옆으로 누워 무릎을 자연스럽게 살짝 굽히고 두 다리 사이에 작은 베개를 두는 것입니다. 머리 베개는 낮고 적당한 높이로 해서 목의 자연스러운 곡선을 유지해야 합니다. 칠십 대 초반의 한 여성 환자는 수년 동안 허리 통증과 소화 불량에 시달렸으나 이 황금 자세대로 오른쪽으로 누워 자기 시작한 지 불과 이 주 만에 새벽에 깨는 일이 사라졌고 한 달 후에는 허리 통증도 현저히 줄었습니다. 허리 통증이 잦은 분들을 위한 조정된 똑바로 눕기 자세. 무릎 아래에 작은 베개를 두면 척추 압력이 줄고 허리 근육이 이완됩니다. 다만 머리 베개는 여전히 낮고 부드러워야 합니다. 올바른 수면 자세 외에 다음 습관을 추가하면 숙면 효과가 몇 배로 커집니다. 잠자리에 들기 두 시간 전에는 절대 술을 마시지 마십시오. 술은 수면 주기를 깨뜨리고 특히 수면 무호흡증 위험을 급격히 높입니다. 밤 열 시 이후에는 물을 너무 많이 마시지 마십시오. 화장실에 자주 일어나면 깊은 수면 단계에 들어가지 못해 뇌와 심장이 회복되지 못합니다. 침실의 온도는 약 십팔 도에서 이십 도가 가장 좋습니다. 약간 서늘하고 시원한 공기가 숙면을 돕습니다. 가습기를 사용해 습도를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로 유지하는 것이 호흡기 건강에 이롭습니다. 잠들기 최소 삼십 분 전에는 모든 전자기기를 끄십시오. 휴대폰이나 티비 화면의 블루라이트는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합니다. 잠들기 전 오 분 동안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십시오. 무리하지 않고 어깨 돌리기, 깍지 끼고 기지개 펴기, 무릎 가슴으로 당기기 같은 간단한 동작만으로도 근육 이완과 혈액순환에 큰 도움이 됩니다. 건강은 거창한 변화가 아니라 올바른 수면 자세와 작은 습관 몇 가지만 꾸준히 실천해도 심장, 뇌, 몸 전체가 지켜집니다. 오늘 밤부터 바로 시작하십시오.